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콩순이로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밭에서 요 아이들을 좀 뽑아왔어요. 얘는 이제 블랙 에보니라고 하는데 약간 제 눈에는 조금 변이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다른 아이들하고 다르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우선 뽑아 봤는데 문제가 없는 아이면 좋겠지만 또 모르는 거니까 하엽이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생긴다고 하면 뿌리에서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 많습니다. 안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안 뽑아져요. <laughs> 안 뽑아집니다. 그냥 놔둬야겠어요. 그리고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고민이에요. 꽃대가 벌써 올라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제 중간에서 하엽이 지고 있어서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없어 보여요. 일단 요가 이제 블랙 에보니, 까망 에보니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블랙 에보니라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다른 아이들은 진짜 까맣거든요. 근데 얘만 이렇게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그래요. 이제 요 아이는 이제 독일 샴페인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잎장이 생장점부터 해갖고 완전 진한 보랑으로 또 진한 빨강으로 물이 들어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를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 독일 샴페인 이 아이도 진짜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오래 묵은 티를 좀 내는 것 싶기도 하고 오래 묵은 티를 좀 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묵은 것 같죠? 보시기에? 정말 오래 묵은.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몇 년 정도 돼야 묵었다고 할까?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우리 집에 데리고 왔을 때부터 해서 3년이면 묵었지 않느냐, 묵은 아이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최소 5년은 돼야 묵었다고 하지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농장에서 얼마나 있었냐가 더 중요한 거겠죠. 그 농장에서 좀 바로 출하가 된 거냐 아니면 몇 년 묵었냐, 이제 이것도 이제 중요한 시간적인 계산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데리고 와서 3년이면 그래도 우리 하우스에서 3년이면 묵었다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요 아이는 2번에다 심어주려고 해요. 2번에다 심어주면 지금 사이즈로는 딱 맞거든요. 뭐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맞는 사이즈여서 이렇게 2번에다 심어 보겠습니다. 네, 5종에서 3만원입니다. <laughs> 색상은 5종, 색깔 자체가 5가지 색깔이에요. 이렇게 해서 예쁘죠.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laughs> 이 화분에다가 네, 심어 줄게요. 하나는 이제 이거 까망 에보니를 심고요. 하나는 독일 샴페인을 심을 거예요. 근데 어느 색깔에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야, 이렇게 심어도 예쁘고 다 예쁜데요. 네, 이렇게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요? 보라색에는 이제 블랙 에보니, 요 아이가 이제 블랙으로 까망색이 돼야 하거든요. 까망색이 되는 날까지 <laughs> 물을 주겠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까망색인데 얘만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화분에 이렇게 얹어주려고 합니다. 손톱은 지금 너무 건강하고 예뻐요. 좋아요. 화분이 딱 좋아요. 화분이 이 정도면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좋은 사이즈거든요. 베란다에서 키울 때도 이 정도 심어줬을 때가 가장 예쁘고 가장 잘 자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clears throat> 1번하고 11번, 12번 이 아이들만 빼놓고는 제가 소개해준 뭐 2번부터 해갖고 9번까지였나요? 10번까지였나요? 네. 그 아이들 중에는 이게 그래도 작은 사이즈였거든요. 작은 사이즈에 요게 몇 센치냐면요. 식물이 이렇게 재볼게요. 6cm 정도가 돼요. 6cm 정도 되는 식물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딱 알맞죠? 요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겨울에 봄에 무럭무럭 자라서 저에게 자랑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는데도 다 예쁘게 잘 컸지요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블랙 에보니. 아, 딱 맞게 심어주니까 꼭 이게 꼭 소꿉놀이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이렇게 심어줬을 때 꼭 소꿉놀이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아유. <laughs> 아, 조금 이렇게 옆으로 양옆으로 좀 남았잖아요. 이렇게 심어줘야 요 아이들도 성장하는데 그냥 두 팔 벌려서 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아이는 블랙 에보니였고요. 여기에는 이제 독일 샴페인을 심어줄 거예요. 독일 샴페인. 얘가 사이사이 흙이 들어가가지고 아유, 예쁘다. 정말 예쁘다. <laughs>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예쁘다는 소리가 입에 아주 달고 산다. 그죠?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뭐만 보면 예쁘다, 예쁘다. 그냥 무조건 예쁘다. <laughs> 정말 예쁜데? 정말 예쁜데? <laughs> 그러고 이게 이제 입에 붙었어요. 예쁘다 소리가. 예쁘니까. 정말 예쁘지 않나요? <laughs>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를 마감을 해주고요. 이게 진짜 콩분 같은 거는 콩분 같은 거 쓰실 때는 뭐 배수나 복토를 그렇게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흙으로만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독일 샴페인. 이거는 이제 까망 에본인데 약간 한쪽으로 기울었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었어요. 그래서 마사를 좀 더 올려주면 네, 이렇게 어떻게 자랄지 궁금해요. 얘가 변이가 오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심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때요? 3만원. 5종에 3만원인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 심어가지고 여러분 베란다 보실 때마다 아주 웃음기 가득한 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육이를 좋아해서 다육이를 키우고 할 때는요, 정말 베란다에 꽉 찼을 때 그 희열이 있어요. 정말 예쁜 아이를 내 베란다에 꽉 채웠을 때 너무 좋고 행복하고, 여기서 그냥 철푸덕 앉아갖고 커피도 마시고 누워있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베란다에서. 지금도 그런 마음은 있어요. 정말 이쁜 아이들과 함께 잠도 자고 싶고 커피도 마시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화분, 예쁜 화분 선택하셔서 예쁘게 심어가지고 베란다에서 차 한잔 하시면서 여유로운 취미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